오비에프에서 열린 할로윈 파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새로운 홍보 게시물 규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가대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 U B S 뉴스 아나운서 백지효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교내 기관 동아리인 오비에프에서 할로윈 파티가 열렸습니다. 다양한 체험 부스들이 학생들의 눈길을 끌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정윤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시월 삼십일일 국제관 일 층 글로벌 라운지에서 오비에프 할로윈 파티가 열렸습니다. 이번 할로윈 파티는 작년과 다르게 한 시간에 육십 명 정도씩 참여할 수 있어 약간의 대기시간이 존재하였습니다. 지이오 수업의 추가 점수와 서양 문화의 체험을 위해 많은 학생들이 참여했습니다. 다채로운 체험 부스들은 학생들에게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번 오브에프 할로윈 행사에서 타투를 했는데 정말 재밌었고 내년에 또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 그 친구들끼리 영어 단어로 배틀하는 것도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하면 어, 또 오고 싶습니다.
저희 오비에프는 학생분들께서 영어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과 또 여러 행사들을 통해서 영어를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할로윈이라는 이 파티를 통해서 영어권의 이런 다양한 행사들을 학생분들께서 접할 기회를 제공하고 또 그걸 통해서 학생분들이 영어를 자유자재로 또 즐겁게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이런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학생분들께서 많이 찾아와 주셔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Oh, today's Halloween party is so great. We've got so many students that came out to support the O B F Halloween party. It's all about having fun, speaking English and having some fun. So I brought my own face to say happy Halloween. Uh, we have a longer queue than we expected, but everything is running smoothly. The students are going through fast, and I see smiles all around. So we are very happy and very pleased the students responded well to our invitation.
지금까지 C U B S 보도부 정윤택이었습니다.
교내 게시판에 부착하는 게시물에 대한 규정이 강화됐습니다. 이로 인해 포스터들로 가득했던 벽들이 정돈된 모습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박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팔일 교내 홈페이지 게시판에는 교내 게시물에 대한 안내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왔습니다. 게시글에서는 대학의 학문적 분위기와 교내 환경을 보호하기 위함이라며 홍보물 게시에 대한 안내가 담겨 있었습니다. 달라진 포스터 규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규격에 상관없는 게시물을 학생지원팀에서 승인만 받으면 장소에 상관없이 부착 가능했던 점과 달리 에이쓰리 혹은 에이포 크기의 게시물을 지정된 교내 게시판에만 부착해야 하며 지정된 규격 게시판에는 그 크기의 게시물만 부착 가능합니다. 학생지원처에서 포스터 규칙을 제정한 후 포스터로 몸살을 앓고 있던 교내벽은 말끔해졌습니다. 하지만 새학기만 되면 넘쳐나는 포스터들을 게시판에 다 수용할 수 있을지, 또 앞으로도 이 규정이 잘 지켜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C U B S 보도부 박은하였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져 이제는 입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학우 여러분들도 따뜻하게 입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 헤는 것은 쉬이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해, 경호 이런 이국 소녀들의 이름과 벌써 아기 어머니 된 계집애들의 이름과 가난한 이웃사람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 토끼, 노새, 노루, 프랑시스 잠, 라니어 마리아 릴케 이런 시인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스라이 멀듯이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버리었습니다. 따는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여다.
어, 한 십오 퍼센트?
음, 한 삼십 퍼센트는 나오지 않을까요? 음.
저는 빨간 맛?
루키, 루키. 넌 나의 슈퍼 루키, 루키.
아, 한 십 퍼센트?
어, 이번 거는 한 이십 퍼센트 나올 것 같아요.
아, 에프엑스 포어즈?
아, 원더걸스 Tell Me. 아, 이번엔 좀 맞춰야 될 텐데. 이거 박자를. 음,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 이번 거는 그나마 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삼십오 퍼센트? 그나마 다른 거보다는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윤종신의 좋니?
정답! 예!
맞춰주겠어. 한 오 퍼센트?
저 한 사십 퍼센트.
아니요. <laughs> 전혀 모르겠어요.
정답은 멜로망스의 선물입니다.
어떡해. 십 퍼센트?
저 한 오십 퍼센트?
소녀시대 소원을 말해봐?
아니요. 정답은 슈퍼주니어 쏘리 쏘리입니다.
뭐야?
빰빰.
빰빠밤빠밤.
빰빰.
오 퍼센트?
한 이번엔 삼십 퍼센트라고 생각해요.
세븐틴 아주 나이스?
아닙니다.
아, 네!
싸이의 강남스타일. 어, 어.
어, 어.
<laughs> 는 스타일. 아무래도 제가 듣고 하니까 당연히 같은 옆에 있는 사람도 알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문제를 낼 때는 제가 듣고 그 박자를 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제가 더 많이 안다고 생각을 해서 퍼센트를 많이 준 것 같고요. 근데 반면에 진짜 박자만 듣고 노래를 맞추려고 하니까 이게 무슨 박자인지도 모르겠는 상황이 많이 있더라고요.